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기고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아이템은 뭔가요?
네, 지난 2월 6일이었죠. 국산 중거리 지대공 유도 무기인 천궁2가 사우디아라비아로 수출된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천궁2의 중동 지역 수출이 성사된 것은요, 2022년 UAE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6일 보도에 따르면요, 방산업체인 LIG넥스원과 사우디 국방부는 지난해 11월 천궁2 10개 포대의 수출 계약을 체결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계약 금액은 약 32억 달러, 우리 돈 약 4조 2,528억 원 규모죠. 한국판 패트리엇으로 불리는 천궁2는 적 항공기와 탄도미사일을 모두 요격할 수 있는 무기체계입니다. 국방과학연구소 주도로 개발돼서요, LIG넥스원이 미사일 제작을, 한화시스템이 레이더를 맡고 있습니다. 그런데 천궁2가 있으면요, 당연히 천궁1도 있을 테죠. 따라서요, 오늘 샤를의 군사연구소에서는요, 국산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 천궁 시리즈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순서대로 하나요?
네, 먼저 천궁1부터, 그러니까 천궁1이라기보다 그냥 천궁 하면 천궁1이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들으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좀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일단은 천궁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우리나라 방공망은요, 무려 2000년대 초반까지 시대에 뒤떨어졌거나 우리 군사력에 비해 좀 뒤떨어진다는 평가를 받아왔어요. 도대체 어느 정도였을까요? 그때 당시. 우리나라 방공망은 사실 1980년대 중반까지는 생각만큼 시대에 뒤떨어지는 수준은 아니었었습니다. 당시 우리 군의 방공미사일은요, 중저고도는 호크, 그 다음에 고고도는 나이키 허큘리스가 담당하고 있었고요. 단거리 방공을 이제 벌컨하고 월리컨, 보통 이제 오리콘이라고 하죠. 이 오리콘 기관포로 담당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수입한 레드아이 미사일로 커버하고 있었죠. 여기에 구식이긴 해도 여전히 북한군의 헬리콥터나 AN2, 그리고 저공 진입하는 아음속 공격기 등에 무시할 수 없는 위협이 되는 M45D, 보통 이제 여러분들께 승전포라고 알고 있죠. 승공포, 승전포. 요거하고 40mm 보포스 기관포 등도 단거리 방공망의 한 몫을 담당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중에 중고고도를 담당하는 호크하고 나이키 미사일은요, 1980년대 중반까지만 해도 그렇게 시대에 뒤떨어지는 시스템이라고는 볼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이 두 무기가 그 당시만 하더라도 이 나토하고 일본에서도 당당히 현역이었어요. 그리고 심지어 1950년대 기술로 만들어진 나이키조차 미 육군에서도 1983년까지는 해외 주둔 미군의 방공용으로 현역 운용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호크는 1994년까지 미 육군 현역이었어요. 문제는 뭐냐? 1990년대부터예요.
제대로 진행이 됐다면 나이키는 패트리엇과 대체되고요, 호크도 다른 시스템으로 바뀌어야 정상이었는데 이 시기부터 우리나라의 중고고도 방공망의 현대화가 크게 정체가 돼버렸습니다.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가장 큰 원인은 역시 북한의 공군력이 정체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북한 공군은 소련 붕괴와 한중 수교 그리고 자체 경제 붕괴 등으로 인해서 공군력의 현대화를 더 할 수 없게 됩니다. 이로 인해 중고고도에서의 위협도 1980년대 초반의 수준을 벗어나지 못하게 됐던 거죠. 또 다른 원인은 뭐냐? 우리 군이 그동안 지나치게 소홀했던 야전용 단거리 저고도 방공망 정비에 박차를 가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군의 장비를 미국의 군사원조에 크게 의존했던 80년대까지는요, 야전 방공에 소홀한 미국의 영향이 고스란히 우리 군에도 여파를 미쳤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미군은 뭐예요? 제공권이 항상 자기 수준에 있으니까 야전 방공망에 별로 신경을 안 썼다고. 그러니까 이러한 기조가 우리도 있었어요. 그런데 80년대 후반부터 우리 군이 기계화에 박차를 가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니까 뭐예요? 짧은 거리를 수적 우세로 밀어붙이려는 북한 공군의 위협으로부터 기계화 부대의 안전을 지킬 그런 야전 방공망 구축에 신경을 써야 됐었죠. 덕분에 90년대 초반에만 해도 거의 벌컨 하나 믿고 버티다시피 한 우리 국군의 야전 단거리 방공망은요, 2000년대 중반에 이르면요, 천마, 비호, 미스트랄로 구성된 나름 갖춰진 야전 방공망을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돈이 없다 보니까 야전 방공망의 구축은 자연스럽게 중고고도 방공망에 대한 투자 부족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더욱이 이 시기에 IMF까지 겹치면서 중고고도 방공망은 80년대 그대로의 답보 상태에 빠지게 되죠. 심지어 가장 넓은 범위를 커버한 나이키 허큘리스는 그야말로 업그레이드도 할 방법이 없었고요. 예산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세계 각국에서 속속 퇴역하는 와중에도 우리나라는 이걸 계속 썼죠. 그러다가 2000년대 초에는요, 훈련 발사 중에서 공중 폭발하는 그런 사고까지 일어났었어요. 그리고 막판에는 우리나라가 사실상 유일한 나이키 시스템 운영국이 되는 전혀 반갑지 않은 기록까지 세우게 됩니다. 그나마 90년대 호크라도 PIP2형으로 개량을 해서 중고도 방공망까지는 어떻게 그냥 대충은 쪽팔리지 않을 수준으로 버틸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호크도요, 2000년대가 되니까 개량이 아니라 대체가 필요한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애당초 50년대 유물인 나이키는 그렇다 치고 호크 역시 개량을 한다 쳐도 근본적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이 호크는요, 견인식 발사대, 운반 트럭, 미사일 운반차, 유도 레이더, 탐색 레이더, 지휘 차량, 발전 차량 등등등 포대 하나 움직이려면 그야말로 거대 행렬이 동반돼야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오늘날의 기준으로 봤을 땐 굉장히 불편하고 시간이 걸리는 구세대 시스템입니다.
아무리 봐도 현대전에선 못 써먹을 물건이에요. 이처럼 호크와 나이키가 90년대부터 말썽을 부리니까 먼저 나이키부터 대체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패트리엇을 도입해서 해결하고 했는데, 패트리엇은요, 도입 단계에서부터 미국이 그리스 등 유럽에 판매한 것보다 비싼 가격을 불렀습니다. 그리스의 약 20-30% 높은 가격을 우리한테 불렀어요. 여기에다가 걸프전 당시의 스커드 요격률 문제, 심지어 당시 우리나라 일부 진보단체에서 패트리엇 도입은 미국의 MD 시스템에 자동으로 편입되는 것, 이런 말도 안 되는 허위 사실까지 퍼뜨리면서 격렬하게 반대했었습니다. 아무튼 이런 수많은 우여곡절을 겪은 끝에 겨우 독일이 가지고 있던 중고 패트리엇 팩2를 국내 도입 배치하는 데 성공하게 되죠. 아무튼 소요 제기부터 실제 도입까지 얼추 10년은 걸린 그런 아주 긴 과정이었어요. 자, 그렇다면 호크는 대체 어떻게 됐을까요? 호크는요, 그래도 PIP2 개량으로 최소한 미사일 자체의 성능은 어느 정도 시대의 흐름에 대처할 수 있게 됐고요. 군에서도 무슨 생각을 했냐? 기왕 호크를 대체하는 김에 우리나라가 직접 개발하자, 이런 거를 군이 원했었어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천궁 지대공 미사일이 개발된 건가요?
네, 개발이 정식으로 시작된 건요, 1999년부터의 일입니다. 사거리 40km급의 호크 대체 사업은요, 영어로 KM-SAM, 한국형 중고도 지대공 미사일 사업이었어요. 그리고 우리는 이걸 뭐라고 불렀냐? 철매2 사업으로 부릅니다. 2라는 숫자 때문에 종종 철매1이 따로 있다 이렇게 착각을 불러일으키는데요. 실은 철매1이 뭐냐? 이미 우리 군이 가지고 있는 호크를 뜻합니다. 즉 철매가 뭐예요, 여러분? 쇠로 만든 매, 호크, 매가 호크잖아. 이런 뜻에서 철매가 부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철매의 후계니까 철매2가 된 거죠. 이 철매2의 개발 시작은 뜻밖의 러시아로부터의 기술 도입이었습니다. 1999년 러시아로부터 기술을 도입하기 위해 280만 달러의 로열티를 지불하게 되죠. 사실 러시아는요, 지대공 미사일 분야에 관해서 매우 높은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때마침 소련 붕괴 후에 경제적 어려움을 여전히 겪고 있었죠. 그래서 우리는 비교적 저렴한 값에 기술을 도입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기술을 도입했다고 해도 어려운 점은 한두 가지가 아니었어요. 어쨌든 10년에 걸친 개발과 그 과정에서 8차례의 발사시험을 거친 끝에 2011년 12월 15일에 완성을 선언하게 됩니다. 그리고 정식 명칭도 하늘의 활이라는 천궁으로 개명됐죠. 천궁1, 즉 천궁은요, 러시아의 S-400 미사일 기술을 도입해서 만든 미사일입니다. 하지만 S-400보다는 크기가 좀 작았어요. 왜냐? 아무래도 이제 기술적으로 당장 S-400급 장거리 고고도 요격 미사일을 만든 것보다는 사거리 40km, 고도 20km급의 호크 대체용 미사일을 먼저 만드는 것이 기술적 위험 부담이 적었기 때문입니다.
이 천궁의 특징 중 하나는 뭐냐면요, 바로 이게 수직 발사형이라는 거예요. 발사 차량은요, 8발의 미사일을 싣고 움직이고요. 발사 시 발사대를 차량에 탑재한 채 직접 세워서 발사하게 됩니다. 특이한 것은 수직 발사라고 해도요, 미사일 자체의 로켓이나 부스터를 이용하는 게 아니라 고압가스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화염 없이 일단 미사일을 쏴 올린 다음에 미사일이 공중에서 로켓을 점화 발사되는 이른바 콜드 런칭 기술을 응용한 거죠. 덕분에 지면 및 주변 장비에 대한 화염이나 폭풍 피해도 없고요. 또 수직 발사식이기 때문에 적기의 방향에 전혀 구애받지 않고 신속하게 발사할 수 있습니다. 미사일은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S-400이 기초가 되었지만 고정된 날개나 canard 없이 뒤쪽에 조종용 꼬리날개 4개 하고요. 미사일 앞에 있는 여러 개의 측추력기, 이 측추력기가 뭐냐면 미사일 방향을 바꿔주는 초소형 로켓 모터예요. 이 측추력기를 사용하는 점은요, S-400과 좀 다릅니다. 특히 이 S-400의 측추력기는요, 발사 후에 단 한 번만 측추력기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노즐은 여러 개라도 추진체는 하나예요. 그런데 우리 천궁은요, 축추력기는 종말 단계에서도 또 한 번 사용할 수 있고요. 그래서 매우 민첩한 표적에 대해서도 쉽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동성도 최대 50G에 달합니다. 그리고 탄두 중량은 기밀사항이지만 지향성 폭발 탄두고요. 신관은 충격과 근접 신관 모두 보유하고 있어서요. 필요에 따라서 직접 목표에 충돌하거나 근접해 폭발하는 모드를 선택할 수 있어요. 미사일 유도는 일단 발사 초기에는 관성항법, 즉 미리 입력된 목표를 향해 그냥 날아가다가 중간에 지정유도, 즉 지상에서의 유도에 의해서 목표 방향으로 방향을 바꾸는 방식으로 전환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계에서는 미사일 자신이 가지고 있는 레이더로 목표를 직접 찾아 정확하게 명중하는 이른바 종말 액티브 유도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우 높은 명중률을 기대할 수 있죠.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 천궁의 또 다른 특징이 뭐가 있나요?
천궁은 시스템 구성도 호크는 물론 패트리엇보다도 단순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물론 호크보다 단순하지 못하면 이거 만들 이유가 없죠. 하지만 패트리엇과 비교해도 단순하고요. 발사 준비 및 철수가 빠른 것은 굉장히 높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천궁은 한 개의 포대의 구성이 발사 차량 6에서 8대, 다기능 레이더, 그리고 지휘통제 차량과 발전 차량 4종류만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호크와는 비교도 안 되게 단순하죠. 특히 발사대와 레이더가 모두 견인식이 아니라 차량에 직접 탑재되어 운영까지 되는 자주식입니다. 호크는 발사 관련만 해도 견인식 발사대, 미사일 운반 차량, 그리고 미사일 운반 차량에서 발사대까지 옮겨주는 견인식 이동 차량까지 세 종류 차량이 필요해요.
또한 미군용 패트리엇은요, 이게 발사대가 견인식인데 이것보다도 훨씬 신속하게 그리고 편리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건요, 미사일의 자주화를 중시하는 러시아의 개념이었거든요. 그리고 같은 패트리엇이라도 발사대를 직접 차량에 얹어 운용하게 한 독일군의 영향을 우리가 그대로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게 독일군 중고받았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많이 영감을 받은 거죠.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뭐냐, 천궁은 공장에서부터 아예 발사관에 담긴 상태로 출고가 됩니다. 즉 발사관이 보관 운반용 케이스도 겸하가 되는 거죠. 이렇기 때문에 재장전도 따로 미사일을 빼서 발사관에 끼우는 방식이 아니라 아예 발사관을 통째로 교환하는 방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고 편리하죠. 그러니까 미사일 자체를 따로 들어서 발사대에 끼워야 하는 호크보다 엄청나게 편리합니다. 발사 차량은요, 말 그대로 8발의 미사일 수직 발사관이 얹혀져 있는 그런 발사 차량이에요. 여기서 하는 일은 그냥 사실상 필요한 자리에 멈춘 뒤에서 미사일 발사관을 세우는 것밖에 없어요. 실제 각종 정보를 받아서 미사일에 필요한 지원을 입력하고 발사 지령을 내리는 곳은 지휘통제 차량입니다. 그리고 발사 후의 지령 유도 역시 지휘통제 차량의 지시를 통해서 이루어지죠. 지휘통제 차량에 연결되어서 이곳의 표적에 대한 정보를 보내주는 동시에 지휘통제 차량에서 내리는 유도 명령에 맞춰서 미사일을 유도하는 것은 바로 다기능 레이더 MFR입니다. Multifunction 레이더죠. 이 다기능 레이더는요, 말 그대로 이것 하나로 미사일 유도, 주변 수색, 수색 중 발견한 목표의 추적 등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그런 레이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기능이라고 이름이 붙여진 거예요. 이게 전자주사식 레이더예요. 쉽게 말해서 이게 위상배열 레이더긴 한데 이게 능동이 아니라 수동, 폐사 방식이에요. 상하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3부터 80도까지 수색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좌우 방향으로는 45도의 수색만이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수색 모드에서는 1분에 40번씩 360도 회전을 해요. 그리고 표적을 포착하고 추적할 때는요, 안테나가 딱 고정이 돼서요, 안정적인 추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미사일 유도 전파도 이곳에서 발사됩니다. 참고로 호크는 수색 레이더하고 추적 레이더가 다 따로 있는 데다가 이것들이 모두 견인식이어서 운영에 필요한 인력과 차량 모두가 훨씬 많이 필요하고 불편하죠. 그러니까 오늘 막 호크만 드립다 까네요. 아무튼 이처럼 천궁은요, 적어도 40km라는 사거리 이내에서는 패트리엇보다도 우수한 미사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시험 발사 횟수가 좀 적었어요. 그래서 검증이 충분하지 않은 게 아니냐 이런 지적을 하는데 시험 발사 횟수가 8번이었거든요. 8회였어요. 근데 사실 여러분들 이건 결코 적은 횟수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왜냐하면 기준이 미국이어서 그래. 미국처럼 시험 발사를 꽤 넉넉히 하는 나라도 패트리엇 팩3 개발 과정에서 시험 발사가 15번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걸 감안하면은 우리 천궁의 시험 발사 횟수가 그렇게 적은 것도 아니에요. 게다가 가격은 어떻습니까? 이게 3분의 1에서 4분의 1 가격이거든요. 아무튼 이렇게 되는데 이제 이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뜻하지 않은 문제가 발생합니다.
아, 무슨 문제인가요?
네, 국방과학연구소는요, 천궁을 개발하던 중에 미국이 1990년 걸프전 당시에 사용한 패트리엇 팩2의 체계의 한계점, 즉 낮은 파괴 능력과 화학무기 대응 능력 부족에 대응해서 직격 충돌, 즉 hit to kill 방식의 요격 미사일을 연구하고 있었는데 이거를 그때서야 우리가 파악한 거죠. 이어서 패트리엇 팩3를 통해 실용화시킨 직격 충돌 기술이 확실하게 탄도미사일을 파괴하면 물론 충돌 시에 발생하는 엄청난 열 에너지를 통해 화학무기를 무력화시킬 수 있음도 확인하게 됩니다. 이에 국방과학연구소도요, 천궁 개발 사업을 진행 중인 상황에서 긴급히 직격 충돌 기술 개발을 시작하게 되죠. 그리고 2009년 11월 직결 충돌 요격 미사일에 대한 긴급 소요가 결정됩니다. 2012년부터 2017년까지 5년간 1,600억 원을 투입해 천궁 블록 2 모델을 개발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천궁 2예요. 하지만 천궁 블록 2 생산 사업은요, 사업화 과정에서 큰 위기를 맞게 됩니다.